네, 안녕하세요. 사과나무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김연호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덥죠? 그래도 학원이 제일 좋아요. 에어컨 빵빵하니까. 제가 늘 우리 학생들한테 하는 말입니다. 자, 제가 원래 <clears throat> 목소리가 좀 더 좋아요. 근데 지금 양정고 때문에 양정고 내신에 목 터져라 수업을 하고 있어서 목이 살짝 갔는데 그거 조금 감안해 주시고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제가 오늘 어머니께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중등과 고등 뭐가 다르냐. 사실 국영수 또는 통사, 통과 과목 통틀어서 중등과 고등에서의 가장 공부법에서 차이가 나는 건 저는 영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중등 영어는요, 월촌, 모근, 양정중 이런 중학교 시험 문제 또는 시험 문제 경향을 좀 살펴보면 사실은 교과서 많이 들어가도 2단원에서 4개의 단원까지죠. 그리고 안에 본문 자체가 짧아요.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제가 좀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외우더라고요. 본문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달달달달달 외워요. 그랬더니 영어 시험에서 정말 큰 어려움 없이 A를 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나 영어 잘한다 라고 착각을 해요. 근데 그게 딱 고등학교 첫 중간고사를 보잖아요. 그 와르르 무너집니다. 정말 준비 없었던 친구들은요. 나 양정 중에서 A였어. 나 목운 중에서 A였는데? 나 월촌 중 A였는데? 라고 했던 친구들이 준비를 하지 않았던 친구들 정말 거짓말 하나 없이 등급 다 4 찍었어요. 이게 현실이에요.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 좀 얘기를 해보자면 고등 시험 범위는요, 중등과 비교할 것 없이 5배에서 6배 정도고요. 특히 여기 양정고 같은 경우는 범위 외에 지문이 23점 정도 차지하는 부분을 외부 지문에 출제가 돼요. 찐 실력자를 보겠다는 거죠. 자, 명덕 외고 같은 경우는요, 시험 범위가 부교재가 무려 문법 교재예요. 그리고 모의고사가 2세트 들어가고요. 심화영어에서는 그냥 reading material 이런 English news 같은 게 한 5개 정도가 들어가요. 또 이번에는 선생님이 살짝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디베이트라고 하는 논문을 가져와서 그 시험 범위가 들어가는 거죠. 그럼 이거를 그냥 암기한다? 이거는 전혀 시험 준비할 수 있는 중등과 똑같은 방법을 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슈는요, 바로 문법이 총범위라는 겁니다. 제가 우리 목운중학교 친구들이 이제 공부하는 걸 봤을 때, 이번 시험 범위는 to부정사랑 동명사가 들어가요 라고 하면 아이들이 그 파트만 외워요. 왜냐하면 실제로 그 파트만 문제 나오니까 달달달달달 외우는 거죠. 근데 참 신기하게도 시험이 치고 나면 머리에 없어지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되죠. 그러면 진짜 등급이 4 찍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고등 문법은요, 범위가 없습니다. 전체 지문 속에 나오는 문법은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수능에서, 즉 평가원에서 이거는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라고 하는 그 문법이란 내용은 고등학교 1, 2학년의 내신에서의 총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문법 문제를 풀 때 이 출제 의도까지 파악을 할 수 있어야 우리 고등에서는 1, 2등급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마지막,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암기 과목이라 생각하면 영어는 절대 등급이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작년 이맘때쯤에 저랑 함께 양정고를 준비하고 명덕외고를 준비하고 이렇게 준비하면서 명덕고 명덕여로 갔던 친구들이 지금 1 다 씹어먹고 있거든요. 절대 암기로 통하지 않는 게 영어입니다. 이 문법이라고 하는 파트를 정말 오로지 본인의 문장 구조로 이해를 해야 되고 그걸 문제풀이까지 이어져야 영어 등급은 나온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수능과 내신 이걸 항상 비교하는데 사실 이게 저는 더 이상 필요 없지 않을까 생각해요. 올해 6월에 있었던 평가원 모의고사 혹시 뉴스 보셨죠? 1등급 몇 퍼센트대라고 하나요? 네, 1%대라고 해요. 절대평가가 과연 의미가 있을까? 그만큼 영어가 어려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영어가 어려워지는 게 사실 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어휘 수준이 올라가고요. 보기에서 매력적인 오답을 만드는 방법이 조금 더 심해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큰 이슈, 절대 입 밖으로 말하지 않지만 우리 애들 영어를 안 합니다. 고등학교 올라가면요, 영어를 안 해요. 애들이 조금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영어는 어차피 절대평가잖아요. 90점 쉽게 나올 수 있는데 이게 중학교에 A를 받았던 그게 아직 몸에 배어 있어서 국어랑 수학이랑 과탐이랑 사탐이 너무 할 게 많다 보니까 영어는 절대평가예요 라고 항상 뒤로 밀어놔요. 그러다 이제 우리 아이들이 딱 6월 평가원 봤을 때 영어 등급 3등급, 4등급, 나 최저 못 맞추네? 대학 어떻게 가지가 되는 게 지금 영어의 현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채워줘야 된다. 근데 딱 차이가 있습니다. 수능에서의 영어는 평가를 하는 게 독해입니다. 근데 이 독해 준비가 잘 되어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것은 고등 내신에 도움이 되죠. 왜냐하면 문제 유형은 동일하거든요. 하지만 내신에서 조금 더 우리가 강조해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 아이들을 줄을 쫙 세워야 하잖아요. 상대평가로. 그러면 당연히 문법 문제가 많이 출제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교육과정이 개편이 되잖아요. 서술형 문제가 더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서술형 문제가 많이 나온다라고 하는 건 문법적인 요소를 많이 물어본다는 점. 그리고 이 문법 파트를 모르면 영작을 못합니다. 목동 지역에서의 영작은요, 조건부 영작이 거의 메인인데요. 이 조건부 영작은 주어져요. 문장을 쓸 때 반드시 it that 강조 구문을 써라. 문장을 쓸 때 동명사 구를 써라. 이런 말을 알아들어야 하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문법 실력이 있어야 여기 평가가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아마 지금 서술형 문제가 더 많이 나올 거고요. 이번에 중간고사 양정고 문제에서 정말 서술형 문제에서 뜨악하는 문제 굉장히 많았거든요. 와, 이걸 고등학교 1학년 외부 지문을 가지고 문법 문제를 이렇게 출제한다고? 라고 할 정도로 문제가 굉장히 어렵게 출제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컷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95, 96, 1컷 유지. 그러니까 이게 준비가 된 친구들만 1등급, 2등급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생각하면서 이 grammar, 문법이라고 하는 걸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정복해야 되냐. 제가 딱 중학교 문법 공부를 했을 때 딱 여기까지만 하더라고요. 선생님, to부정사는요, 명사적 용법이 있고요, 형용사적 용법이 있고요, 부사적 용법이 있습니다. 달달달 외워요. 근데 그게 외우는 게 과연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내가 외웠던 이 문법 개념을 문장 구조 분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거에 관련된 문제를 풀 수 있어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되는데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정말 이거는 진짜 한 달 동안 하드 트레이닝을 시키면요, 충분히 문법 개념에서 문제풀이까지 같이 어우러질 수 있는 분, 그리고 이게 돼야만 서술형이 커버가 됩니다. 이번 양정고 얘기를 계속 지금 하는데요. 양정고 영어에서 굉장히 큰 이슈가 많았어요. 서술형이 34점입니다. 어마어마하죠? 34점을 다 날려요. 그럼 몇 등급인 줄 아세요? 5등급입니다. 제가 학생들한테 그러거든요. 너 그 등급으로 대학 어떻게? 그럼 애들 딱 정신 차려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문제풀이와 서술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아이들을 줄을 세우고 문제를 어렵게 출제를 해야 상위 등급 겹치지 않기 때문에 이게 문제를 어렵게 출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출제되는 이 상황에서 문법 개념만큼은 고등학교 올라가서 한다가 아니라 중학교 때 정리를 하고 가셔야 돼요. 근데 이게 양정고만 그렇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강서고, 명덕고, 명덕고 다 그래요. 명덕고도 이번에 킬러 문제 1, 2번이 문법 문제인데 모두 고르세요. 개수를 안 알려줬어요. 틀린 문장을 모두 고르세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미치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한 문제에 3점, 3점씩 두 문제 틀리면 바로 2등급. 근데 그것만 틀리겠어요? 뒷부분에 얼마나 더 많은 문제가 있겠어요? 그러니 이 정말 상위 등급 1, 2등급 받는 건 진짜 하늘의 별 따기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내신만 그렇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6월 평가원 수능에서도 1등급이 1%대. 이번에 고3 친구들 와르르 다 무너졌거든요. 이건 목동 지역만 뿐만이 아니에요. 대치동에서도요. 숙명여고 휘문고에서 계속 1등급 찍었던 애들이 선생님 저 89점이에요. 선생님 저 91점이에요. 아니 3년 내내 영어를 100점 맞았던 친구예요. 근데 그 친구가 갑자기 91점이 됐대요. 이게 얼마나 얼마나 허망할 일이겠어요, 친구들이. 그러니까 영어 준비를 이렇게 하지 않으니 이걸 아이들이 지금 받아들이는 게 아, 문제가 어렵게 출제가 되면 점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지금 되게 안 좋은 이야기만 해드리는 건 뭐냐면 수많은 많은 친구들 준비를 하지 않았을 때 등급이 떨어지고 좌절하고 그걸 다시 극복하는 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려요. 물론 옆에서 cheer up을 하면서 해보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가 되는데 요즘 아이들은요, 굉장히 포기가 빨라요. 지금 벌써부터 영어 등급이 5등급, 6등급 떴다 나온 친구들은요, 나 내신 안 할래. 근데 내신 안 할래 하자마자 6월 평가원에서 갑자기 영어 이렇게 어려보니까 어? 저 정시도 못 하겠는데요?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막아줘야 되는 시점이 바로 여기, 지금 여기라고요. 지금 이 시점에서 빨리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천일문 grammar를 가져온 이유는요. 이 목동 지역에서 선생님 대부분 선생님들이 그 소위 학교 외 내신 handout이라고 하는 거죠. 왜 종이 한 장짜리 이렇게 수업 시간에 배부하는 거 있죠. 거기 예문들이 천일문 grammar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진짜 목동 지역, 여기 강서구 지역까지 학교 내신 프린트 쫙 모아가지고 도대체 이 선생님들이 이런 문장을 어디서 가져오는 거야 라고 계속 돌렸을 때 천일문 grammar 제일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에는 천일문 Grammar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제 자체 교재 내신 그 전략 자료로 우리 친구들을 내신 문법만큼은 잡아주자. 이걸 잡고 간 친구들은요, 정말 걱정 안 해요. 저희 반에 진짜 양정고에서 영어의 신이라고 불리는 친구가 있어요. 지금 내신 1점대 나온 친구거든요. 중간고사 한 번 쳤긴 했지만 그 친구는요, 찌르면 나와요. 찌르면 그냥 무슨 문법인지 다 나와요. 문장 구조 분석? 그냥 본인은 제 수업을 확인하는 걸로 들어요. 그러니 그런 친구들은 내신 1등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이 천일문 Grammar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할 거냐. 기본, 심화, 1등급 이렇게 딱 나눠서 제가 정리를 할 겁니다. 자, 영어 문법을 잘한다라는 말 저는 믿지 않습니다. 아무리 영어 문법을 잘해도 문제를 풀렸을 때 제가 딱 저 문법 좀 해요 라고 한 친구들한테요, 두 학교를 보여줍니다. 첫 번째 학교가 명덕외고, 두 번째 학교 양정고 문법 문제를 풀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 학교는 저기 대치동에 있는 진선여고. 진선여고 문제가 진짜 어려워요. 그 세 학교 문제가 딱 풀렸을 때 만점 받는다? 오케이, 너 문법 잘하는 거야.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그걸 통과한 친구는 없거든요. 그래서 기본을 다룰 수밖에 없습니다. 정확하게 이 문법 개념, 그리고 이 개념이 문제풀이할 때 어떻게 쓰이는지까지 같이 공부가 이어지고요. 자, 그것에 대한 수능형 어법 문제다라고 하는 선택 어법, 그러니까 둘 중에 뭐 어떤 것이 맞나요? 라고 물어보는 것과 밑줄 어법, 이 밑줄 친 문법이 과연 문장에서 맞나요? 틀렸나요? 라고 하는 패턴, 그래서 기본과 심화 문제풀이까지 같이 이어지고요. 자, 그리고 이것에 더불어서 서술형. 제가 이 서술형에 대해서 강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서술형을 다 맞추지 못하면 이제 더 이상 1등급은 불가능하다라는 게 제가 이번 중간고사의 결론이거든요. 그래서 객관식뿐만 아니라 서술형에서도 만점이 나올 수 있게 가르쳐야 된다라는 게 제가 마치 우리 친구들의 가진 의무라고 생각을 해서 이 중학교 친구들도 이 서술형 대비까지 같이 함께 어우러질 거다라는 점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문법을 하는데 갑자기 voca는 왜 나오냐? 사실 영어는 어머니 다들 아실 거예요. 영어는 단어빨 맞죠? 근데 이 단어만 제대로 외워져 있어도 사실 충분히 외우거든요. 자, 제가 첫 번째 포인트로 영어 고등 기본 단어라고 했는데 밑에 유의어 학습이라고 했어요. 이게 우리 친구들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본문이 외워도 제가 아무 소용없다라고 했던 말 기억하시죠? 그게 왜 그러냐? 본문의 단어가 모두 다 변형됩니다. 분명히 본문에는 stare at 이라는 단어가 나와져 있는데 stare at이라고 하는 동의어로 gaze at이 변형되어 있죠. 그리고 심지어 좀 최악인 학교는요, 정말 어려운, 정말 고3 수준의 단어로도까지 변형을 시켜요. 그리고 우리 양정고 선생님들은요, 아예 수업 자체를 그렇게 하세요. 밑줄 친 단어의 변형 단어를 굉장히 많이 알려주세요. 그렇게 출제가 되기 때문에 고등 기본 단어 플러스 유의어 학습이 같이 이루어진다는 점. 그리고 수능 기출 단어를 통해서 예문학습 지문 적용까지. 그래서 이 단어가 과연 어떤 식으로 쓰였을까? 단어가 품사가 바뀌면서 뜻이 바뀐다라고 하는 것까지 같이 학습이 될 거고요. 당연히 학원을 오면 종이 테스트가 있죠. 근데 제가 올해부터 아주 아주 강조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온라인 테스트입니다. 우리 친구들 아마 다 알 거예요. 클래스 카드라고 하는 온라인 테스트인데요. 단어를 휴대폰으로 이렇게 단어 시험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친구들한테 스마트폰을 이렇게 스크린 타임을 걸어요. 아침 9시부터 저녁 12시까지 휴대폰을 사용하지 못하게 제가 비밀번호 설정해둬요. 근데 애들이 이 휴대폰을 가지고 하는 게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답답해서 과연 이거 할 때 단어라도 외우자라 그래서 온라인 학습으로 이제 아이들에게 시험을 보게 해요. 그랬더니 의외로 단어를 좀 외우더라고요. 그러니까 버스 타고 다닐 때 노래를 듣는데요. 노래를 들으면서 온라인 클래스 카드 하자. 그러면 단어 시험을 후다닥 보는 거예요. 30개, 40개 정도 후다닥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의 의미는 뭐냐면 단어를 좀 자주 자주 보자. 왜냐하면 우리가 한 번 시험에 외워야 될 단어가 진짜 600개 정도가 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온라인 테스트 했을 때 아이들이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이걸 제가 이번 여름 서머에도 한번 같이 적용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문법을 하긴 하지만 단어 공부까지 같이 이어져야 이게 실제로 고등 내신에서 정말 등급 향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같이 준비되어져 있는 점을 같이 봐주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장입니다. 여름방학 특강에서 딱 네 가지 약속하는 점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문법 해야죠. 근데 문법 이전에 어휘 암기, 이거는 기본입니다. 기본적으로 영어를 잘하려면, 영어에서 뭔가 성적 향상을 이루려면 어휘 암기는 필수적이고요. 그 어휘 테스트에 대한 방향을 그냥 지필 테스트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휴대폰으로, 스마트폰으로 하고 있는 거기까지 여러 단어를 시험을 보게 했다는 점. 두 번째는 문법 개념과 문제풀이가 같이 어울려서 우리 아이들이 실제로 고등학교 내신 대비까지 이어질 수 있게 공부를 한다는 점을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실전 테스트까지. 중3이긴 하지만 알아야 돼요. 내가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과연 내가 나의 위치가 어느 정도일지 자만하면 안 되거든요. 중학교 영어 실력 절대 그대로 가지 않아요. 준비된 친구가 반드시 영어는 등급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정말 이번 시험이 너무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기말고사 되게 기대 중이에요. 얼마나 더 어렵게 출제를 할까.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최상위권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정말 제가 최상위권 친구들을 가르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변화 없어요. 시험 문제를 어디서 어떻게 출제를 하더라도 애들은 다 맞춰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이 아이들의 줄을 세울 수 있는 문제를 출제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 누가 제일 문제일까요? 중상위권이죠. 아, 잘하는 것도 아닌데 그래도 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 친구들이 자기의 실력을 다지지 않으면 본인의 위치가 되게 위태롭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을 활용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진짜 영어 실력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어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